여보세요?
신흥재 이거 실망인데? 생각보다 전국 재패가 이거 더디네.
잘나신 그분.
아, 물론 광주라는 변수가 있었지만 말이야. 아니, 그래도 내가 타노스까지 만들어줬는데, 어? 너무 느려.
만들어? 그럼 그 영상이 주작이라는 건데. 그럼 김성기랑 손을...
<laughs> 궁금한 게 아주 많을 거야. 어? 우리 한번 봐야 되지 않겠어?
마, 내가 니를 어떻게 믿고 가노?
궁금한 걸 잘 참는 성격이네. 응? 그럼 광주를 인천연합에 붙게 해줄까?
서울 갈게.
많이 불안해 보이네. 응? 왜? 김성기라도 나올까 봐 그래? 응? 신흥재, 난 네 편이야.
내를 타노스로 만들어줬다니. 그럼 그 영상이 주작이라는 거네?
그래, 맞아. 너하고 타노스를 함께 잡을 방법을 내가 알려줬지, 김성기한테. <laughs>
그럼 진짜 타노스는 누군데?
타노스는 처음부터 없었어. 그래서 너를 타노스로 만든 거야.
김성기와는 손을 잡지 않았고 타노스는 없고, 그래서 네 편이라고 생각한 나를 타노스로 만들었다. 네가 원하는 게 있을 낀데.
<laughs> 역시 이과 1등 아주 계산력이 좋아. 응? 부산부터 이상했을 거야. 응? 경록이와의 싸움도 너무 싱겁게 끝나고 부산 통들도 순순히 너하고 손을 잡고. 내가 시킨 일이야. 광주도 그렇게 지시를 했건만 일이 좀 틀어진 거고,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내가 설계를 한 거야. 아, 그 수락인 잘 있지? <laughs>
네가 어떻게 수락이를...
잘하면 광주를 네 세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기지.
아, 이카만 나가린데.
광주는 언제가 주작 영상 아니다. 아, 주작 아니라니까. 신경 안 써도 된다.
그래서 너무 뭐라 그러지 마. 어? 그래도 그 친구 의리가 있던데. 어? 친구들 걱정 많이 하던데. <laughs>
그럼 내를 타노스로 만든 게 김성기도 아니고 내도 아니고 니를 위해서 그런 거네. 니 진짜 원하는 게 뭐고?
전국 재패를 하게 되면 나한테 넘겨. 아, 서로 좋은 거 아니야? 어? 너는 김성기한테 복수를 하고 난 널 도와준 그 보상을 받는 거고.
그렇게 할 거면 처음부터 네가 했으면 되잖아. 근데 왜 하필 내를?
아, 네가 김성기를 용병으로 쓴 방법을 내가 좀 쓴 건데 뭐 잘못됐나? 어? 내 용병은 너야. 아, 그리고 내가 김성기를 어찌할 수가 없지. 난 뭐 남자답게 졌는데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.
나를 도와줬다고? 그러면 일이 틀어진 광주는 어떻게 설명할 낀데?
그래서 내가 너를 여기로 부른 거야. 광주는 너와 함께 할 거다. 이 정도면 전국 재패 문제 없지.